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10월 17일 불타는 금요일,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야, 진짜 한화오션 아주 그냥 공매도 아주 그냥 미친놈들이네요, 주주님들. 자, 시초가 11만 100원에서 자, 최고가 11만 3,700원까지 기록을 했어요. 와, 장 중간에 급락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10만 7,900원, 10만 7,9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와, 주주님들 중간에 와, 이 급락이 나오면서 그냥 순간 욕이 나오더라고요. 자, 하지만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가 다시 한번 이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면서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어요. 이 급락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주가가 빠지면 우리 모아 모아 가시면 돼요. 어쨌든 우리는 마스카 프로젝트 및 우리 한화오션 세력 누구예요? 한화오션의 세력은 자, 미국 트럼프예요. 트럼프. 우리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있는 한 절대 우리 한화오션은 죽지 않습니다. 아, 우리 중장기적인 모던템을 가지고 이 대응 전략만 잘 짜신다면 우리는 엄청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불안불안 급락이 나온다고 해서 절대 손실 보시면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주내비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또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한화오션 힘내라고 화이팅! 화이팅! 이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이요. 자, 이번 달 말에 우리 어떤 게 있어요? APEC, 자, 경주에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럼으로써 이 호재가 준비되어 있고, 이 마스카 프로젝트도 있고, 캐나다 잠수함 사업 60조 사업도 있고, 뭐 폴란드 잠수함 사업 6조 원 가량의 자, 이슈도 있어요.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주주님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그냥 오늘 금요일이니까 아유 주말 어떻게 보낼까 요 생각만 하시면 돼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이 바닥도 다지면서 우상향 급등 패턴 나올 겁니다. 이 세력들의 수급 현황, 이 세력들의 수급 현황만 보게 되더라도 중장기적인 모던템으로 자, 우리는 상승 전환이 되면서 다시 한번 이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주주님들. 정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 외국인들이 오늘 이렇게 왜 쓸어담고 있겠습니까? 봐요. 오늘 14시 14분, 지금 현재 2시 14분이에요. 이 2시 14분 기준으로 외국인들과 투신, 은행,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 매집에 나가고 있어요. 9월 17일부터 10월 17일 한 달치 기준으로 보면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기관, 금융투자, 보험, 그 다음에 기타 금융, 은행, 연기금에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어. 집 나갔던 외국인들도 다시 매수 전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도, 그 다음에 은행에서, 연기금에서도 저렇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대차거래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한화오션 10월 16일 기준으로 대차거래 체결 수량이 65,018주가 있었고요. 대차거래 상환 수량이 31만 주가 있었어요. 대차거래는 마이너스 24만 5,242주. 지금 대차거래 잔고는 852만 9천 주가 남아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빌어먹을 놈의 공매도. 아, 이 공매 새끼들 죽지 않네요. 10월 16일 기준으로 보면 우리 한화오션 공매도 순위가 28위에요. 기관 거래량은 378만 3천 주, 공매도량은 14만 3,854주, 매매 비중 3.80%예요. 야, 공매도 얘네들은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공매도 평균 매수 가격은 10만 9,069원, 그리고 현재 10만 7,900원. 지금 공매도들 한 주당 1,169원씩, 자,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달 기준 10월 1일부터 10월 16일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이 공매도들 왜 이렇게 꼴보기 싫을까요, 주주님들. 이번 달 기준으로 자, 한화오션 32, 2316만 주, 공매도량 108만 1000주, 매매 비중 4.67%, 공매도 평균 없는 주식을 10만 7,943원에 빌려와서 10만 8,200원, 자, 한 주당 257원, 자, 이렇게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공매도들, 아, 정말 정말 꼴보기 싫은데, 아, 좀 주가가 엄청난 폭등이 나와서 좀 쇼키즈 나와서 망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정말 꼴도 보기 싫어. 최근에 공매도 비중이 야금야금 늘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뭐 호재가 있는데 공매도들이 매수하는 이유는, 자, 이거는 이제 세력주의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얼마나 들들들들 볶고 있어요. 정말 꼴보기 싫어 죽겠습니다. 공매 세력들. 자, 하지만 우리는 수익에서 매도할 거예요. 주주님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자, 2025년도 한화오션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 준비해왔고요. 이 마스카 프로젝트 외 기타 상승 재료 관련한 자료와 정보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약 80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드리기 위해서 준비해 왔고요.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과 함께 자, 그리고 손실복구 프로젝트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이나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주주님들 주네비와 함께 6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같이 진행을 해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용 없이 평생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에 대한 모든 자료와 정보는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시초가 급등 종목 매일매일 추천드리면서 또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장 중간중간 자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시간 라이브 방송 참여 원하시는 분들도 자 주네비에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돼요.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한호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한화오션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와 이 라이브 방송 링크, 그 다음에 시초가 급등 종목 6개월 1억 만들기, 그리고 한화오션에 대한 자료와 정보 모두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세력 매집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예요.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입니다. 예상 수익률은 최소 우리 300%에서 500% 이상 수익을 챙겨갈 거예요. 그리고 이 수익 금액으로 우리 한화오션 저점 매수할 때 사용을 할 겁니다. 주네비가 전략적으로 다 준비해 왔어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강남의 건물주 되실 수 있도록 주네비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한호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자, 주네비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시면은 주네비에게 쉽게 문자 남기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어요. 이 링크 클릭하시고 나서 주네비에게 한호 문자 입력하고 전송 누르면 끝나요. 자, 주네비 개인 번호로 직접 문자 남기실 수 있도록 주네비가 자 이렇게 링크 걸어놨고요. 그리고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링크도 걸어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자, 실시간으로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도 해드리고 있고요. 중요한 자료와 정보, 그리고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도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용 없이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중요한 소식도 하나하나씩 또 안내해드릴게요. 캐나다 총리가요, 30일 거제 조선소 방문 예정입니다. 60조 잠수함 수주 분수령이 될 예정이에요. 정부 APEC 방한, 정상 방한, 정상, 자, 방산업체 방문 타진, 그리고 프라보워 인니 대통령, 자, 지금 방문 추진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우리 경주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 APEC 정상회의 참석차 방안에 한화오션 경남 거제 조선소를 방문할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번 카니 총리 방한이 최대 60조 규모, 자, 캐나다 차세대 잠수함 도입 사업의 분수령이 될 관측이 나오고 있어요. 대통령실 국가안보실 등 캐나다 외에도 이번에 APEC 정상회의에 참석하는 각국 정상의 방산업체 방문을 지원하고 있는 것으로 또 전해져 있기도 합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방산시장, 뭐 K9이라던가 K2, 그 다음에 잠수함 관련해서 많은 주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중국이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미국 자회사 5곳 제재를 했습니다. 이 조선업 패권 전쟁 격화가 되고 있습니다. 연 5척, 1만 7천 척. 자, 미국 조선업 재건 협력에 중국 보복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301조 조사 맞대응, 그리고 국무부 한미협력 훼손 무책임한 시도, 자, 강력 비판. 자, 이렇게 또 기사도 났어요. 미국 조선 재건 핵심 파트너 한화 겨냥해서 중국 상무부는 자, 지난 14일 성명을 통해 한화쉬핑, 한화필리조선소, 한화오션 USA 인터내셔널, 그리고 한화쉬핑 홀딩스, HSUSA 홀딩스 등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 5곳을 제재한다라고 밝혔어요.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뭐 미비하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 제재가. 이거는 왜 그러냐? 중국이 미국에게 직접적으로 태클을 걸기에는 좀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자, 만만한 우리나라 한화오션에 대한 자, 태클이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미국 자, 이 MRO 사업 및 미국에서 이 마스카 프로젝트의 핵심 기업이 우리 한화오션이에요. 한화그룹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야, 거기에 또 만만한 게 우린 거야. 아, 그러면서 또 한화오션을 또 건드리는 거예요, 주주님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자, 미국과 중국에서 자, 이렇게 지들끼리 싸우고 있지만 우리 마스카 프로젝트 주 나라는 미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그냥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 자, 우리는 저점 매수 타점 잡고 매수 진행하시면 돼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있는 한 이 한화오션의 주가는 변동성이 어마무시할 겁니다. 그리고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자, 폴란드 방산 특사단 파견, 자, 8조 잠수함 프로젝트, 자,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잠수함 및 그 다음에 이 조선업 관련해서 엄청난 호재와 이슈가 계속 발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10원 하나, 그리고 조금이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한화오션 차세대 전략 수상함 첫 공개했어요. AI 스텔스 결합. 자, 이렇게 우리 방산, 조선업 관련해서 엄청난 호재와 이슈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HMM에서 3조 원 규모 친환경 선박 12척 발주 예정입니다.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만들 예정이에요. HMM이 자, 이 12척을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에 나눠서 수주계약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또 요것도 나오더라고요. 한화오션에서 HNM과 선박계약 확정된 바 없다. 이런 발표도 있었어요. 왜 그럴까요, 주주님들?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되면 이 공매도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주가가 상승하면은 공매도들 자 망한다고 했잖아요. 이거 공매도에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또 이상한 기사를 또 내보낸 것도 있어요. 그리고 뭐 미국, 중국 한화오션 제재, 한미 조선협력 약화 시도. 그러니까 미국에서 야, 씨야, 중국이 저렇게 해도 너 걱정하지 마. 내가 너 봐줄 테니까 너는 그냥 지금 하던 대로 열심히 해. 내가 중국은 내가 알아서 처리할게. 걱정하지 마. 내가 밀어줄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주주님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주네비도 걱정 안 합니다. 저도 자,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 매수 자, 추천드려요. 자, 마스카 상징, 필리 조선소 등 향후 1, 2년간 약 850억 피해 우려가 되고 있다. 이런 기사도 있는데 그만큼 미국에서 밀어줄 거고, 이거는 중국에서 그냥 액션이다. 그냥 액션이다. 자꾸 미국 니네가 나 자꾸 건들면 나도 니네들한테 태클 들어갈 수 있어. 나 그러고 너네랑 같이 편먹고 있는 한국 한화오션 나 이렇게 태클 걸 수도 있어. 있어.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주주님들 어쨌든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는 이 변동성과 함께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한화오션에 대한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 어떻게 주가가 부양이 될 거고 우리 투자자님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되시는지, 자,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료도 주네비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궁금하신 주주님들께서는 무료로 받아가세요. 010-3939-0932번 주네비 개인 번호로 한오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과 함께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가요, 6개월 1억 만들기도 자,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입장인원 제한 없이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자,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해요. 우리는 투자자지 투기꾼들이 아닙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 0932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또는 한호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계좌를 자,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주네비로 인해서 이렇게 수익 챙겨가셨던 주주님들이 주네비에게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고요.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자, 그 다음에 세력들의 수급, 그 다음에 재료 확인, 제가 하나하나 체크해서 자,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한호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자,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불타는 금요일 잘 보내시고 가족분들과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네비 다음 방송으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